데이트하고 있었구나. 나랑은 데이트 안 하고 나빴네.
이게 집착이구나. 왜냐면 집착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거든.
그렇게 좋아, 선우가? 뭐가 그렇게 좋아? 더비!
왜?
얘야 나야 골라.
형이야 나야?
<laughs>
어? 왜 지금 이쪽 봐? 잘생긴 사람 들어오니까 이쪽 봐?
나만 봐! 이렇게. <laughs> 편가르기.
누구야? 선택해.
누구야?
둘은 없어.
오빠 그게 아니라.
지금 뭐 하는 거야? 어? 눈 돌아가는 거 보여 지금.
내가 흑임자 줄까? 흑임자 인절미떡 줄게.
왜 이쪽 봐? 왜 위쪽 봐? 어? 뭐 하는 짓이야 지금? 눈 나눠서.
좋아. 더비 지금 영혼 많이 치고 있어.
아니야.
영훈 가자 더비. 댓글창에 영훈!
날 보라고! 왜 안 봐?
너도 나만 봐. <laughs> 너무 싫어하는 거 아니야?
아니. 그럼 난 이주연?
어.
다롱이?
다롱이? 보리도 있어.
양다리 어떠냐고요? 그럼 제가 퍼스트 할 테니까 그쪽이 세컨 하세요.
영호치라니까 지금 너랑 나랑 같이 해서 영우 이렇게 쳤어. 선우 맞네. 부럽다?
흑임자 주는 사람 고른다고?
어.
없잖아. 가루라도 먹을래?
<laughs>
가루라도 먹을래? 에릭이? 찬이?
지창민, 영재, 이주연.
이재현?